예, 진운님께 드리는 동영상입니다. 뭐 써님이나 곽사장님이나 태연님이나 뭐 누구도 도와파담님이나 피치님이나 제자님이나 뭐 보실라면 보십시오. 하여튼간에 곽사장님이나 뭐 빼문 사람 있으면 양해하시고, 아, 뭐 카, 카, 카르마님이나 그 도와파더님이 아까 문자에 대해서 제가 한 말씀 드리면, 지금까지 그 개인들 작년에 이제 제가 그 주린이에 대해서 그 되게 안 좋게 부정적으로 생각하는 걸 이제 이해하실 겁니다. 그런 정신 상태로는 그 누가 도와주기를 바라는 정신 상태로는 그 주식이 올라갈 수, 그러니까 돈을 벌 수 없다라는 걸 이제 이해하실 겁니다. 그러고 작년부터 지금까지 제가 유튜브를 열고 나서 턴의 매매 방식을 잘 보시면 그 예측도 하고 있습니다. 예측을 안 합니까? 제 예측을 사실은 무지하게 하는 사람이거든. <laughs> 맞지? 예측을 진짜 무지하게 해. 안 걸라. 예측을 진짜 많이 합니다. 그러고 전략도 많습니다. 예측이 깨지면 어떻게 할 건가에 대한 전략도 또 무지하게 가지고 있습니다. 이 전략이 많죠. 이 경험에서 나오는 거거든. 그래, 예를 들어서 이제 저한테 오시면 이런 것들을 내가 가르쳐 줄 수 있는 지점은 돼. 또 예측하는 어떤 시스템도 있죠. 그러고 기법을 동원을 하고 있는 겁니다. 그래서 그 제가 하는 그것들을 자세히 따라다녀 보시면 그 코아스에도 보셨잖아요. 그건 기법이거든. 예측이 아니고. 어, 그치만 그것도 예측이었지. 어찌됐든 간에 그 돈을 참 잃기가 어렵다 하는 거를 이해하실 겁니다. 그 패턴으로 하면은. 그럼 작년부터 올해까지 장이 좋았는 장이냐? <laughs> 그런 건 아니죠. <laughs> 어, 정신없었잖아. 그렇지만 돈을 잃지 않을 거라는 거. 내지는 가장 가까운 예로 보면 삼성전자에 대한 제 매매를 보시면서 돈을 벌었다 하는 걸 이해하실 거라요. 뭐 그럴 수밖에 없는 거 아이가. <laughs> 이거 저가인데 산다 했었고 또 고가인데 판다 했었잖아. 그런데 그 주식은 아까 같이 이제 진영님 같이 이제 새로운 단계에 접어드셨는 거예요, 본인이. 그래 이제 그 어떤 곽 사장님도 지금 새로운 단계에 좀 접어들고 있고, 아, 실제로 저하고 통화 안 하는 많은 분들 중에서도 약 한 삼십 퍼센트가, 그러니까 한 삼 년 동안 들어왔던 사람들 중에서 한 삼십 퍼센트가 그 이미 주린이가 있죠. 이제 선수의 길로 들어가고 있는 겁니다. 그 중에 십 퍼센트만이 돈을 많이 벌 거다. 그거 들어가기 참 어렵죠. 그래서 제가 봐서 진우님은 이제 삼십 퍼센트 어디인지 사십 퍼센트인지 구체적으로는 모르겠어요. 모르겠는데 그 주식 중에 이 삼십 퍼센트 안에 들면은 돈을 잃기가 참 어렵다. <laughs> 정말 어렵다 하는 거 이해됩니까? 그리고 십 퍼센트 안에 들면은 돈을 안 벌려야 안 벌 수 없이 법니다. <laughs> 그거는 이 턴을 보시면 아실 수 있을 거라. 저는 주식하는 사람 중에 십 퍼센트 안, 안으로 든다고 확신하고 있거든요. 그리고 주식이 삼 퍼센트 미만의 고수가 되면, 죄송한데 저는 이 구간에 들어간다고 생각하고 있거든. 돈을 많이 안 벌어야 많이 안 벌 수 있는 지점이 있습니다. 그래서 작년에 주린이라는 이 대화들을 썼을 때는 아직 요 오십 퍼센트, 나머지 칠십 퍼센트에 속하는 거야. 이 칠십 퍼센트는 실력이 나아지든 좋아지든 관계없이 돈을 잃습니다. 무조건 이렇게 돼 있어. 이어서 실력이 좀 더 나아졌다고 버는 것도 아니고, 이 칠십 퍼센트들은 실력이 좀 모하다고 돈을 더 잃는 것도 아니죠. 장이 좋으면 돈 많이 벌고 장이 나쁘면 돈을 잃겠지. 근데 삼십 퍼센트에 들어가면 장이 좋든 나쁘든 간에 돈을 크게 안 잃어요. 잃지 안 한다. 왜 그러면 이제 정신이 바뀌고 있는 거거든. 그래서 삼십 퍼센트는 돈을 안 잃는 거고, 십 퍼센트 안에 들면은 돈을 안 벌려야 안 벌 수 없다. 되게 주식이 재밌어지죠. 돈을 무조건 법니다. 는 턴이 했던 말들 속에서 턴이 했던 짓거리를 보면 다 돈 벌었는 거 아이가. 그 타이밍, 타이밍들이 작년부터 올해까지 한순간도 빠짐없이, 예, 십 퍼센트 안에도만 한순간도 빠짐없이 돈을 벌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이제 제가 그런 말들 간혹 했던 거를, 왜 작년에 사람들이 나한테 안 올라가지를 좀 의문시했는 거라. 돈을 안 벌려야 안 벌 수 없이 벌 수 있는 지점에 들어갑니다. 그리고 삼 퍼센트 미만에 들어가면, 제가 오 퍼센트 미만인지 삼 퍼센트 미만인지 솔직히 모르겠어요. 내 아는 형님들이 자기들은 내가 오 퍼센트 구간이라고 우기기 때문에 저들은 이 퍼센트고 일 퍼센트다 하더라고. <laughs> 그런데 이래 되면 돈 많이 벌 수 있다. 턴이 많이 벌었냐 그런 이야기 말고, 원래 주식 고수들은 돈 벌었는 거 까는 거 굉장히 싫어합니다. 그런 거 알겠어요? 돈 빌리러 오는데 그 가만 <laughs> 뭐하러 가겠노? 그래서 그 진우님이 요 삼십 퍼센트 안에 들리는 증거가 돈을 안 잃게 될 거라는 거. 어떤 장이 오든지 간에 돈을 별로 안 잃, 결국은 이겨낸다는 거지. 됩니까? 그리고 십 퍼센트 안에 들면은 돈은 버는 거야. 그러니까 내가 어디 되겠노? 누가 뭐 해가 주식을 해가 돈을 벌었다는 말이 아무리 들어오더라도 전혀 부럽지 않다. 뭐야라고 뭐.
십 년, 이십 년 동안 돈 벌 수 있냐 이거지. 그건 안 될걸. <laughs> 그래서 진우님이 지금 삼십 퍼센트인지 나머지 칠십 퍼센트 구간에 들어가는지는 정확히 제가 이해 못 하겠지만 삼십 퍼센트 구간 안으로 들어오려고 노력을 많이 해야 된다. 그리고 지금 이거로 다가오고 계시는 것 같아. 그 작년, 재작년 한 삼 년 동안에 들어왔던 개인들 중에 삼십 퍼센트가 이 구간에 들어오고 계십니다. 이 구간에 들어왔는 분이 곽 사장님이 될 수도 있고 써니 될 수도 있고 뭐 태연님이 될 수도 있고 누가 될지는 전 몰라요. 진우님이 될 수도 있고 그건 모르겠지. 제가 가까이 있지 않았기 때문에. 제 제자 같은 경우는 이 안팎에 지금 어디에 와 있다고 보고 있거든. 근데 또 마음을 삑사리 내면 이것도 가겠지. 칠십 퍼센트 구간. <laughs> 기법은 이거 이미 들어와 있어. 근데 자꾸 일로 넘어가려고 하지. 본인의 정신력이 자꾸 가는 거라. 본인이 우기는 순간 망하죠. <laughs> 그래서 정신 상태를 내가 그 그래서 좀 깔끔하게 가지고 남 따라간다고 갈 건 아니고, 내가 할 수 없으면 남이 아무리 그 맞는 길, 뭐 어떤 길로 가든지 말든지 그건 가들 문제인 게라 내 문제는 아니라 내가 갈 수 있는 길만 가야 됩니다. 그래서 십 분 안에 들어가시면 혹은 삼십 분 안에 들어가시면 남들은 돈을 잃어도 나는 안 잃는 경지에 도달하시게 될 겁니다. 그리고 실제로 많은 분들이 이 지점에 어딘가를 들어오고 있어. 근데 삼십 퍼센트에 들어가기도 어렵고 십 퍼센트에 들어가기는 더 어렵지. 오 퍼센트에 들어가기는 진짜 어려워. 왜 그렇게 하면 이건 고수들이 기다리는데, 그죠? <laughs> 맞죠? 공부를 진짜 많이 해야 되는 게라. 나중에 예를 들어서 뭐 직업이 없다든지 그러면 내한테 니로 있어. 그럼 내가 가르쳐 줄 수도 있어. 근데 뭐 인터, 유튜브에서 못 가르쳐줘. 그래 왜 가르치겠어요? 이 말도 이해하시겠죠? 그래서 진우님은 일 차 목표를 이 삼십 퍼센트 안에 구간에 들어오게 해라. 줄이니가 아니고 주식의 어른이 돼 갖고 이 삼십 퍼센트 안에 들어오는 사람들은 표시가 나요. 이렇게 대화를 해보면. 그러면은 어느 지점부터 돈을 절대 안 잃는다. 주식이 되게 즐거워진대. 그리고 십 퍼센트 안에 들어가면은, 제가 이 십 퍼센트 안에 들어갔을 때가 서른일곱인가 그랬었거든. 와, 벅차더라는 거지. 뭐에도 벌리는 지점이 있다는 걸 이해했기 때문에. 이해됩니까? 그래서 우리 진우님 일단 이 삼십 퍼센트 안에 들도록 노력하십시오. 예, 진우님에게 돌리는 동영상입니다. 그거를 위해서 뭘 해야 된다 하도 내가 처, 그 삼십 퍼센트 안에 드는 첫 번째 길이 내가 요 앞전에 말씀드렸던 첫 시간에 내가 통화했던 거 있죠. 구독자분들한테. 그게 핵심이야. 그것을 시작한다. 삼십 퍼센트 안에 드는 시작이 거기에 있다. 이거는 곽 사장님도 마찬가지고 그 누구냐 피치님도 마찬가지고 태연님도 마찬가지고 도아파다님도 마찬가지고 또 제 제자도 마찬가지입니다. 누구에게나 통하는 이야기입니다. 그 제가 전화드렸던 말씀을 꼭 명심하시고 삼십 퍼센트 안에 들기 위해서 올해는 삼십 퍼센트 안에 들어야지. 주식 한 사 년 하면 그 안에 들어가야 돼. <laughs> 안 그러면 헛생활 하는 거지. 알았죠? 책으로 공부도 많이 하시고. 아셨습니까? 음. 참고하지 마시고 마음에 색이 있어. 썬도 잘 알아들었지? 썬도 삼십 퍼센트 안에 들려고 진짜 노력 많이 해라. 돈을 절대 안 잃는 길로 들어가라는 거지. 주식을 하면서 돈을 잃으려면 아직 칠십 퍼센트 있는 거야. 돈을 버는 거는 그 다음째 문제. 아니라야 벌지. 그런가 아이가? 나는 이를 작정을 하고 벌겠다. 그거는 안 된다. 그랬지. <laughs> 그런 게 어딨노? <laughs> 명심하이소. 끝.